안녕하세요. 잔소리 전상서입니다. 혹시 복숭아 자주 드시나요? 여름이면 당연히 먹어야 하는 과일이라고요? 그렇다면 잠깐 멈추세요. 복숭아 절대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뇨 있으신 어르신이 아무 생각 없이 복숭아를 통째로 한 접시 드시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요, 복숭아는 천연 당분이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 과일입니다. 하루 권장량? 당뇨 환자 기준 반 개에서 한 개 이하입니다. 한꺼번에 두세 개 드시면 식후 고혈당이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. 또 있습니다. 소화가 약하신 분, 특히 과민성장 증후군 있으신 분이 복숭아 껍질까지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? 속이 더부룩하고 오히려 변비나 복통이 심해질 수 있어요. 차가운 복숭아를 드시고 설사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복숭아는 몸에 안 좋은 과일이다. 그럴까요? 사실은요. 복숭아 알고 먹으면 보약입니다. 복숭아에는 비타민씨, 펙틴, 칼륨, 베타카로틴 등 시니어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피부 탄력, 장 건강, 혈압 조절, 시력 보호, 이 네 가지를 한 번에 챙겨주는 과일이 바로 복숭아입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. 당뇨가 있다면 식후에 소량만, 과민성 장이 있다면 껍질은 제거, 너무 차갑지 않게 실온 보관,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도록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복숭아는 여름철 최고의 자연 보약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복숭아에 대한 오해 하나만 짚고 마무리할게요. 복숭아는 열이 많아 뜨거운 체질에 안 좋다는 말 많이들 들으셨죠? 사실 복숭아는 온성에 가까운 과일이긴 합니다. 하지만 뜨거운 음식처럼 자극이 강한 것도 아니고 속이 냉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. 오늘도 또 한 통의 잔소리를 드렸습니다. 하지만 이번 잔소리는 당신의 여름 건강을 지키는 잔소리였길 바랍니다. 복숭아 무조건 피하라는 말이 아닙니다. 모르고 먹으면 병이고 알고 먹으면 약입니다. 지금까지 잔소리 전상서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